여러분 안녕하세요. 말씀 묵상입니다. 우리는 찰스 스펄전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구 절의 말씀을 노아의 홍수라는 제목으로 읽고 묵상하고 있습니다. 먼저 본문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아멘. 자, 우리가 바로 앞선 시간에서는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라는 이 말씀을 통해서 노아의 홍수의 날 가장 오래 살았던 사람이나 젊은 사람이나 할 것 없이 다 홍수에 쓸려갔다. 노아를 보며 멸시하고 비웃고 업신여겼던 사람들, 그리고 노아의 방주 짓는 일을 비판한 사람들, 또 반대편에서 노아의 편을 들었던 교양 있는 사람들, 모두가 다 홍수에 쓸려갔다고 하는 내용을 보았습니다. 누구든지 방주 밖에 있다면 예외 없이 물에 빠져 죽었다는 내용이죠. 자, 계속되는 내용을 읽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밖에도 훨씬 더 노아를 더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들은 노아를 너그러이 보고 변호해 주었을 뿐만 아니라 때로는 노아의 방주 짓는 일에 대해서 매우 열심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노아가 옳아요. 그분의 삶을 보세요. 그분의 품행과 행실을 주목하세요. 그분을 조롱하고 멸시하는 자들보다 훨씬 더 훌륭하시죠. 우리는 그분의 설교를 통해서 그분의 증거가 진리인 것을 확신합니다. 우리는 그분을 도울 것이고 그분의 편을 들어줄 거예요. 우리는 무례한 자들이 그분에 대해서 하는 버릇없는 논평을 듣기 싫어요. 정말 그들의 말을 들으면 넌더리가 납니다. 자, 그런 다음 그렇게 말하는 그들이 방주로 들어갈까요? 그들 중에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겠죠. 글쎄요, 우리는 아직 그것에 대해서 알지 못합니다. 차차 알게 되겠죠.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 좀 생각하고 있어요. 그 문제를 매우 진지하게 숙고해 봤어요. 그것이 매우 합당한 일이고 옳은 일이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동시에 그렇게 하기에는 아직 편리한 때가 아니군요. 좀 더 기다릴 거예요. 자, 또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하겠죠. 아, 저는 아직 결혼을 안 했거든요. 자, 그리고 또 다른 사람은 아, 이러이러한 날에 잔치가 열려서 거기 가봐야 돼요. 사람들이 먹고 마셔야 한다는 건 아시죠? 그래서 지금 당장은 방주에 들어가지 않겠어요.
자, 여러분, 좋은 뜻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꾸물거리는 사람들은 계속 방주로 나가는 길을 미루고 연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들 가운데 한 사람이라도 멸망을 면한 사람이 있었습니까? 슬프게도 아무도 없었습니다. 홍수가 왔을 때 그들을 모두 쓸어가 버렸습니다. 시간이 조금만 더 길었다면 구원받았을지도 모를 사람들이 하나도 구원을 받지 못했단 말입니까? 선한 결심을 거의 굳혔고 그래서 거의 그리스도인이 될 뻔한 사람들도 홍수가 아끼지 않았습니까? 그들 중 한 사람도 남기지 않았습니다. 그들 모두 동일한 난파선을 타고서 다 같이 멸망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좋은 결심이라도 실행에 옮기지 않으면 아무도 구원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거의 그리스도인이 될 정도로 설득을 당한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이는 거의 사면을 받을 뻔하다가 교수형에 처해진 사람과 같습니다. 거의 구출되었다 싶은데 집에서 타 죽은 사람과 같습니다. 두 의견 사이에서 머뭇거리는 자들이요, 그 점을 주목하십시오. 깨우침을 받았으나 결정을 내리지 못한 자들이요, 그대들은 깨우침을 받았으나 회심하지는 않았습니다. 노아의 친구들 중에서 가장 사랑스러운 친구들이라 할지라도 홍수가 왔을 때 방주 밖에 있는 자들은 다 쓸려가 버렸습니다. 아들과 딸들이요, 그대들의 마음을 주님께 드리지 않는다면 여러분도 반드시 그와 같이 될 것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다음의 사실을 말씀드리고서 거듭 이야기하는 이 요점을 끝맺겠습니다. 여러분은 노아를 위해서 함께 일하였던 일꾼들도 망하였다는 소리를 자주 들었습니다. 그들은 분명 일한 대가를 받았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았으면 일을 하지 않았겠죠. 그들은 나무를 켜고 배에 뼈대를 설치하고 쐐기를 박고 배의 틈새를 메우고 역청을 칠하고 선재들을 강화시켰습니다. 그러나 그런 모든 일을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들 중 한 사람도 홍수를 피하지 못하였습니다.
교회당을 지키는 관리자나 교회당 문을 열어주는 사람이나 목사나 장로나 집사, 또 교회에서 어떤 역할을 담당하는 자들, 그리스도의 복음이라는 견고한 배와 관련된 일을 하는 자들도 모두 살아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않으면 복음을 조롱하는 자들이나 불량자들과 똑같이 멸망하기 마련입니다. 자, 여기에 엄숙한 원칙이 있습니다. 그리스도 밖에 있는 자들은 모두 구원을 받지 못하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은 다 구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불신자들은 하나같이 망합니다. 신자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다 보존됩니다. 이 법칙에는 그 어떤 예외도 없습니다. 자, 이제 매우 간단하게 두 번째 주제에 대하여 말해야겠습니다. 홍수가 왔을 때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하였는데 본문에 따르면 이것 역시 예외 없는 규칙이었습니다. 자, 지금도 예외 없이 인류 대중들이 여전히 자기 영혼을 소홀히 하고 하찮은 이익에 분주하며 영원한 실상들에 대해서는 무관심하다는 것은 매우 엄숙한 사실이 아닙니까? 거듭나지 않은 사람들은 예외 없이 이 법칙을 따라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은혜를 받은 사람들은 영혼의 문제에 대하여 관심을 가집니다. 그러나 본성적인 사람들은 노아 시대의 사람들과 같습니다. 저는 오늘 그 점을 생각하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제 자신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노아 시대에 방주에 들어가 구원받은 일에 관심을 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다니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는가? 자, 어떤 사람은 당시 지상에 살던 인구가 지금보다 훨씬 더 많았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당시 사람들의 수명이 매우 길어서 죽는 자들이 지금보다 훨씬 적었을 것이고, 그래서 인구가 훨씬 더 빠르게 증가하였을 것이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들 중에 본성적으로 하나님을 찾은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다니요. 노아가 반복해서 예언하는 소리를 믿고 방주에 피하여 숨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다는 것은 특이한 일입니다. 그러나 거듭나지 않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소성케 되지 않는 한 그들 가운데 그리스도께로 피하려는 마음을 갖는 사람이 하나도 없다는 것이 훨씬 더 이상한 사실이 아닙니까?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자, 여러분, 이 말씀은 보편적으로 적용되는 법칙입니다. 앞으로도 사람들은 그리스도께 나오지 않을 것입니다. 나와서 그리스도를 믿기보다는 자기들의 죄 가운데서 망할 것입니다. 자, 저는 여기에 세 가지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째로, 사람들은 보편적으로 자기 영혼에 관심이 없습니다. 자기들의 가장 고귀한 부분, 자기들의 가장 진정한 자아에 관하여 터무니없이 무관심합니다. 그것은 이상한 일입니다. 사람은 항상 자기 목숨에 관해서는 열심을 냅니다. 욥기 이 장 사 절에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가죽으로 가죽을 바꾸오니 사람이 그의 모든 소유물로 자기의 생명을 바꾸올지라. 자, 자기가 불에 타서 죽겠다 싶으면 아우성을 치면서 뛰어 일어날 것입니다. 불난 집에서 빠져나오려고 안간힘을 쓸 것입니다. 물에 빠져 거의 익사할 지경에 이르러서도 얼마나 바동거리는지요? 병이 들면 즉시 의사를 부르러 사람을 보냅니다. 자기 힘이 미치는 범위 내에서 최상의 진단을 얻어내고 싶어 얼마나 애를 태웁니까? 그렇게 해서 자기의 생명을 보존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자기의 가장 고귀한 생명을 보존하는 일은 전혀 중요하지 않게 보는 것 같습니다. 생각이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자신의 참된 자아는 영혼임을 알아야 할 것이고, 몸은 자기 자신이 아니고 다만 그 자아가 입은 일종의 의복과 거처하는 집이라고 생각해야 마땅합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이 겉사람을 위한 옷과 음식을 마련하는데 시간을 허비합니다. 그런데 그 집 안에 거주하는 거주자는 까마득하게 잊혀져 버리니 참으로 불쌍한 존재입니다. 이것이 정말 이상한 일이 아닙니까? 그것이 바로 죄 때문에 이성적 존재보다 못하게 타락하여 짐승처럼 행동한다는 것을 입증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사람은 이 세상에서 아주 잠깐밖에 살지 못하면서도 세상에서 사는 날 동안에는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사람이 여인숙에서 잠시 동안만 머물러 있는 경우에도 굴뚝에서 연기가 나고 식탁보가 더러우며 요리에 나온 고기가 잘 구워지지 않았으면 얼마나 야단을 치는지요. 그런데 자기의 더 나은 자아가 또 다른 세계에서 영원토록 살아야 함을 알면서도 그 세상에 관해서는 전혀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거기에서 행복할지 불행할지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참으로 이상한 일입니다. 자, 사람이 자기 불멸의 영혼의 유익에 대하여 그토록 무관심하다는 것이 미쳤다고 할 만큼 이상한 일입니다. 자신이 결코 죽지 아니하는 구더기가 있는 곳에서 깨어날지 아니면 깨어나서 예수님과 함께 찬란한 영원의 영광을 누리게 될지 알지 못하면서 편하게 잠자리에 든다는 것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럼에도 이 무관심이 모든 사람에게 퍼져 있습니다. 형제들이여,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이 죽음의 바다를 휘저으시고 살리시는 음성을 발하여 사람들이 이 영적인 일들에 눈을 뜨게 해 주십사 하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사람들은 무관심의 무덤 속에서 영원토록 썩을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네, 방주에 대해서 좋은 뜻을 가지고 있었지만 꾸물거렸던 사람들, 즉 거의 그리스도인이 될 뻔한 사람들도 홍수가 쓸어가 버렸습니다. 또한 노아를 위해서 함께 일했던 사람들도 홍수에 쓸려갔습니다. 즉 그리스도의 복음이라는 배와 관련된 일을 하는 사람들도 살아있는 믿음으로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않으면 구원을 받지 못하는 것이죠. 자, 이것이 하나의 법칙입니다. 자, 또한 다른 한 가지의 법칙이 있습니다. 바로 노아 시대에 방주에 들어가 구원받는 일에 관심을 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던 것처럼 거듭나지 않은 사람들은 모두 다 자기 영혼에 관심이 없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은 겉사람을 위한 옷과 음식과 또 집에 대해서는 큰 관심과 부지런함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여러분의 영혼과 또 영원한 나라에 대해서는 별 관심을 가지고 있지 않은 것은 아닙니까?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이 영적인 일에 눈을 뜨게 해주시기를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영혼에 대한 큰 관심과 부지런함을 우리 속에 일으켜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서 역사하시며 지금도 그 택하신 자들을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부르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복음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그리고 우리의 주변에 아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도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기를, 그리스도께 나오기를 꾸물거리고 있는 자들이 있다면, 늦추고 미루고 있는 자들이 있다면 아버지 하나님, 그 심령 속에 영혼에 대한 영적인 일에 대한 큰 관심을 일으켜 주셔서 지금 즉시 그리스도께로 나올수록 도와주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우리 가운데 우리의 겉사람을 위한 옷과 음식과 집에 대해서는 큰 관심과 부지런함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우리의 영혼에 대하여는 큰 관심과 부지런함을 갖고 있지 못한 자가 있다면 주님 성령으로 우리 속에 우리 영혼에 대한 큰 근심과 관심과 부지런함이 일어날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도와 주옵소서. 주님께 부탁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